네, 안녕하세요. 이어서 한번 작업을 해볼 건데, 우리가 요번에 세 번째 배너 작업할 차례고요. PC 작업까지 작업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를 그대로 이제 타블렛용 또 모바일용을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틀은 좀 잡았었죠. 틀은 잡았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작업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로고 부분 작업이 들어갔었고요. 이쪽 배너 부분 작업이 들어가야 되죠. 영역이 좀 안 잡혔는데 어쨌든 이쪽에 작업이 들어가야 되고요. 헤더 부분 이쪽이죠. 그래서 여기에 가이드라인까지 해서 여기 작업했습니다. 여기다 이제 배너를 한번 넣어볼게요. 배너를 요걸 작업했으니까요. 배너에서 여기 보시면 요 배너 들어갔죠. 여기서 이제 누시면 되죠. 필요한 걸 놓으시면 되는데 우선은 이쪽에다 BG랑 테스트 요걸 한번 가져가 볼까요? 얘를 가져가 보겠습니다. 여기 갖고 왔죠? BG 테스트는 배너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되고, 여기에서 BG부터 한번 작업을 해보죠. 네, 이게 BG고요. BG를 한번 좀 줄여볼까요? BG를 좀 줄여서 여기를 좀 줄이겠습니다. 좀 줄여서요. 이 정도 보이면 되겠죠? 모바일에서는 이 정도, 이 정도만 보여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딱 해서 맞춰주고, 오케이. 이 정도? 이거 나쁘지 않죠, 이거. 이 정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정도 딱 해서 이게 살짝 좀 잘리면 안 되니까요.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라인 잡혔죠? 여기까지 영역이 되겠죠? 여기서 배너형이 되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렇게 작업이 됐고요. 그 상태에서 살짝 라인을 한번 꺼볼게요. 이렇게 지워보고, 그래서 오케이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텍스트 부분도요. 여기도 뭐 많이 이렇게 비율에 맞춰서 줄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해서 이렇게 줄여주시면 될 것 같고, 얘네들은 이 정도에서 좀 살짝 내려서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폰트는요, 이쪽에다가 74니까 짝수로 딱 만들어줘야 되죠. 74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얘도 이쪽에 소수점 나오니까요, 70으로 딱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 네. 그 다음에 이쪽도 32, 다 짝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 32, 16, 최소 크기 16이죠. 그렇게 작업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상태에서 또 뭐가 좋으셔야 되죠? 이 상태에서 네, 여기 버튼 요거 전체 메뉴 이거 가지고 올 건데, 이거 삭제해 버릴 거고요. 이거 중요한 건 요 두 개니까요. 저 두 개만 가지고 오겠습니다. 저 두 개만 가지고 올게요. 네, 요 두 개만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으니까, 또 두 개가, 아이고, 아, 뭐야, 왜. 두 개가 지금 보시면, 아, 닷도 갖고 와야 되겠네요. 닷하고 화살표도 갖고 와야 되겠네요. 다 갖고 와야겠네. 네. 다 갖고 왔습니다. 갖고 와서 배너에 넣어주시고요. 배너에 들어갔겠죠? 그러면 닷을 먼저 확인해 볼게요. 컨트롤 T에 닷은 여기 있네요. 오케이. 그래서 닷을 좀 줄여주시고 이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닷 좀 맞춰주시고요. 여기 넣어줬습니다. 중간에 딱 넣어줬죠? 중간에 딱 넣어준 다음에 여기서 얘만 위로 하나, 둘, 셋, 넷, 이 정도 딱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텍스트를 딱 중앙으로 보내죠. 얘를 딱 중앙으로 좀 보내야 될 것 같네요. 네. 아, 근데 화살표도 들어가야 되죠? 화살표는 빼버릴까? 화살표가 여기 있죠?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하나 있고, 오른쪽 화살표도 보시면 오른쪽 화살표가 여기 있네요. 네. 오른쪽 화살표도 이쪽 갖고 와서 여기 딱 넣어줘야겠죠. 근데 우선 화살표는 눈을 감아 줄게요. 이렇게 작업해주고, 그 다음에 지금 top 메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중요하죠. top 메뉴 부분에서 이쪽에서 고객센터 이거는 얘네들은 지금 필요 없어요. 전체 메뉴도 필요 없을 것 같고, 빠른 메뉴 상향표 이 두 개, 이거 뭐죠? BAR 이거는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이렇게, 바를 오타났군요. 필요 없고요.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요 두 개, 요 두 개가 지금 중요하기 때문에 두 개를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이거는 중요하죠. 요 두 개는 중요하니까 얘네들만 딱 작업해줘서 하나, 둘, 셋, 네 번. 그러면 위에도 하나, 둘, 셋, 네 번. 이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뭐가 안 맞긴 해요. 그죠? 비율이 좀 안 맞아서 얘네들을 위치를 이쪽으로 좀 옮겨줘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로 옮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옮겨주시고, 얘네들 텍스트를 좀 더 앞으로 빼줍시다. 요 위로 살짝 빼주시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에 빠른 메뉴들도 여기다가 얘들도 컨트롤 T 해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쵸, 이렇게. 그래서 요거 빠른 예매는 이쪽에서 하나, 둘 정도 좀 더 줄여주시고, 크게 좀 줄여줘야겠네요. 그죠? 크게 좀 줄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네들을 크기를 조금만 더 줄여줘서 이 정도 작업해준 다음에 글씨는 두 개 선택해서 정렬 살짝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상향 시간표 글씨는 폰트는 38.4가 됐네요. 36. 이 정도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두 개 선택해서 설정해 주시고, 얘도 두 개 선택해서 작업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크게 살짝 좀 줄여주시고, 두 개 선택해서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정도만 떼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해줄 건데, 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이거 전 롤링 되는 거 있으니까 화살표는 좀 빼줘도 될 것 같아요. 빼줘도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좀 이상한가? 어쨌든 이렇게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타블렛은 이렇게 작업해 주시고요. 그러면 모바일 쪽 끝났죠? 타블렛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쪽 모바일 쪽 와가지고요. 여기도 또 그대로 그려놓으신 다음에 이쪽에 가서 정리 이렇게 딱 한번 해주시고, 좋죠? 얼로우 얘는 쓸 것 같은데 우선 놔둬볼게요. 얼로우 놔둬보고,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요거를 그대로 또 갖고 오면 되겠죠? 갖고 와서 이쪽에다가 얘네들은 어디로 넣어줘야 돼요? 얘들은 배너로 싹 넣어주시고, 하나씩 꺼주신 다음에 배경부터 컨트롤 하죠. 그래서 컨트롤 G 해주신 다음에 이쪽 배경이죠. 그래서 컨트롤 해주시고, 이쪽에 모바일용, 그래서 모바일 X1을 쓰고 계시는 분들은요, 해상도가 좀 작을 수는 있는데 그거 감안해서 이 정도, 모바일은 이 정도 해줘서 딱 이 정도 잘라주시면 되겠죠. 이 정도 해서 비지는 이 정도 해서 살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정도. 실제 크기는 이제 이 정도가 되겠죠. 모바일 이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이 정도 됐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보면 이쪽에 값이 몇으로 해줬어요? 32로 해줬네. 32. 네, 32로 해줬습니다. 그러면은 실제로는 16이 되는 거죠? 네, 16. 오케이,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이쪽도 여기까지 끊어주시면 되겠죠. 끊어주신 다음에 닷을 먼저 생기게 해줄까요? 이 정리를 잘 해놓으시면 이렇게 편합니다. 이 정리를 잘 해놓으시면 편하니까 항상 정리를 생활하셔야 되고요. 얘는 크기를 이쪽에다 한 50% 줄여봅시다. 얘는 50% 줄여서 이 정도 작업해 주시면 돼요. 네, 50% 줄였습니다. 줄였죠? 그래서 그 정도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컨트롤 T에서 가운데 정렬 딱 해주시고 하나, 둘 정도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됐고요. Allow, 모바일에서는 좀 allow가 좀 있어야 되긴 하는데 이쪽에도 크기를 한 50% 줄여 볼게요. 네, 50% 줄여서 이쪽에 살짝 넣어주시면 거슬리면 뭐 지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접근성을 위해서 넣어줘야 되지만 그거는 뭐 기획자가 알아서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업해 주신 다음에 여기서 얘는 하나, 둘, 여기도 오른쪽 맞춰주고요. 맞췄죠? 그래서 하나, 둘, 이 정도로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좀 커, 그죠? 커서 이쪽에다 가서 두 개 선택하신 다음에 한 번 더 50% 줄여볼까요? 아하, 너무 적네. 확인해볼까요? 50% 이 정도 적용시켜보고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은데, 그죠? 이 정도 크기 해서 여기는 있는 동 많은 동 하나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쪽도 선택해서 여기다가 해서 하나 이렇게 살짝. 오케이, 이렇게 우선 작업합시다. Top 메뉴 요게 들어가죠? 요게 지금 top 메뉴 요게 들어가는데 이쪽 예, top 메뉴 부분 요거를 넣어줄까요?
얘도 50% 한번 줄여볼게요. 얘도 50% 줄여. <clears throat> 만약에 여러분들이 X1을 쓰고 있고 저는 X2를 쓰고 있다라고 하면, 그렇다라고 하면요, 다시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틀립니다. 저랑 사이즈가 틀리니까 그거 잘 고민하셔야 되고, 우선은 얘는 잠시 보여드릴게요. 웬만하면 이제 모바일에서는요, 메뉴나 이런 것들을 최소화시켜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너무 복잡하고 그대로 가게 되면, PC 화면 그대로 가게 되면 복잡하기 때문에 우선 최소화 가게 되고, 우선 딱딱 필요한 것만 해서 여기도 50% 작업해줘서 여기다가는 요 정도 해서 글씨 써줘서 요 정도 캡틴 마블 정도 하나 넣어주고, 여기다가 요 정도 하나 넣어줘서 라인이나 요것도 네, 이 정도. 근데 뭐 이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죠? 네, 이 정도 해줘서 라인 같은 것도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이제 이 정도 화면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화살표도 지워버릴까요? 이렇게 지워주세요. 그래서 텍스트만 컨트롤 T 해줘서 이쪽에서 딱 이 정도만 딱 넣어주시면, 얘도 글씨 좀 줄여줄게요. 얘도 한 28 정도 더 줄여줄까요? 얘는 24 정도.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이상하네. 네, 어쨌든 이 정도 해줘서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해줘서 여기는 그대로 놔두시면 되고, 얘 같은 경우는 16? 이상하네. 이미지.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해서 모바일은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수정사항이 있을 수 있는데 우선은 이렇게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이렇게 작업해 줘서 모바일은 이렇게 해주고 답 부분도 여기다가 이렇게 작업해 주시고, 네, 우선 이렇게 해서 끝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끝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타블렛 정도 가서 작업할게요. 네, 이 정도. 여기 잘 따라하셨죠? 네, 여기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컨텐츠 1 부분 작업 들어갈게요.